안녕하세요. 정말 충격적인 일이 저에게 발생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홀어미로 아들 한 명을 키워낸 사람이에요. 제 아들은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입니다. 감성의 흔적이라곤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사람 모형을 한 로봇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죠. 엄마인 저도 아들이 정이 너무 없어 때때로 속상한 일이 생기곤 합니다. 그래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인 성격 덕분에 자기 일에 깊이 몰두할 수 있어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학교에서 일 등을 놓치지 않았죠. 고등학교에 진학하고서는 아들 담임 선생님도 십 년간 교직에 있으면서 올 만점을 받은 학생을 본 적이 없었는데 제 아들이 올 만점을 받았다고 하더랍니다. 아들이 공부를 잘하니 친구들 사이에서도 유명해져 친해지고 싶어 다가왔지만 제 아들은
그게 어려워? 이런 거 물어볼 시간에 공부나 더 해.
라며 쌀쌀맞게 대했다고 합니다. 그런 아들의 태도 때문이었을까요? 항상 친구가 없었습니다. 아들은 초등학교부터 늘 그랬기에 외로움을 크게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며 공부와 관심 분야에 집중했죠. 학교에서 집에 돌아오면 아들은 부동산 정책이나 행정법 같은 어려운 내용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공부하기도 바쁠 텐데 왜 저런 걸 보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항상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는 아들을 건드릴 수는 없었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왜 아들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성적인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사이좋게 지내야 하는데 너무 차갑고 냉정하니까요. 그래도 다행히 아들은 고등학교 생활을 잘 마치고 서울대 경제학과의 수석으로 입학했습니다. 한 번도 공부를 강요한 적 없는데 지 스스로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간 아들을 보며 엄마로서는 고마움과 미안한 감정이 함께 들었죠. 대학에 가니 아들은 또 화제의 중심이 되었나 봅니다. 수업 중 교수님의 말씀과 다른 생각이 있으면 반드시 손을 들고 반론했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많은 학우의 주목을 받았고 성적은 늘 최고였지만 너무 이성적이고 단호한 태도 때문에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성과를 중시하는 요즘 시대에서 많은 대기업과 증권사들이 아들을 데려가려 안달이었죠. 결국 아들은 관심 많던 투자 분야의 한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기쁨도 잠시 그때 일이 터졌습니다. 제 몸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길을 걷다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고 경련이 일어나서 제대로 걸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온몸이 불타는 것처럼 뜨거웠어요. 결국엔 대학병원을 찾았지만 검사 결과 이상 소견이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절망스러웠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몸 상태가 나빠져 갔습니다. 평소 아들을 혼자 키우면서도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던 제가 왜 이런 상황이 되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그러다 신경계 교수님을 만나 정밀 검사를 받았고 말초신경병증을 판정받았습니다. 신경계 쪽에 교란이 와서 근육세포들이 제 역할을 못한다는 것이었고 확실한 치료제도 없었어요. 그나마 스위스의 한 제약회사에서 만든 비슷한 약이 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 약을 먹으려면 한 달에 약값으로 삼백만 원이 들었어요. 저는 평생 모은 전세금을 떼고 월세로 돌려서 치료를 시작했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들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엄마, 나도 일하고 생활하기 바쁜데 엄마 몸은 엄마가 챙겨야지. 일단 내가 대형 프로젝트에 투자할 계획이라 지금은 못 도와줘. 엄마 삶은 엄마 삶이고 내 삶은 내 삶이니까 엄마가 치료비 최대한 내보고 정 안 되면 말해.
라고 말했어요. 남이어도 그렇게 말 안 할 것 같은데 저는 상처를 받았죠.
너는 네 엄마가 병에 걸렸다는데 그런 말이 나오니? 아무리 이성적이라고 해도 그렇지. 가끔 너를 보면 내 아들이 아니라 로봇 같아. 사람이 살아가는데 별게 있니? 다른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고 서로 이해하고 같이 울기도 하며 살아가는 거야. 그게 바로 인생인데 넌 대체 어떤 삶을 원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올 거면 엄마도 이젠 너 안 보고 싶다.
라고 말했어요. 가슴이 아팠지만 이제부터는 아들에 대한 마음을 접고 나도 내 삶을 살아야겠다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전세에서 월세로 이사를 하고 매달 삼백만 원이 넘는 약값을 내며 많은 약을 먹어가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다행히 상태가 나아져 다시 걸을 수 있게 되었지만 아직은 한 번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렸죠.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온 겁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서 심장이 두근거렸죠. 보통 연락을 잘 안 하는 아들이었거든요. 그렇게 그날 저녁 아들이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엄마, 나 회사 그만뒀어. 고등학교 때부터 부동산과 주식 투자에 관한 책을 읽어서 나름대로 지식을 충분히 쌓았고 회사에 다니면서 내가 세운 계획들을 시험해 본 결과 수익률이 백 퍼센트를 넘었어. 이제 확신이 섰고 내가 직접 투자하면서 돈을 벌 계획이야. 그렇게 알아둬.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투자해서 깡통 차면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야? 엄마는 걱정돼. 회사를 그만두지 말고 다니면서 투자해보는 건 어떠니? 그래도 만약의 상황을 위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맨날 뭐만 하면 하지 말래. 그놈의 걱정 걱정.
아들은 자신의 계획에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투자에 전념하기로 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얻은 퇴직금과 모은 돈으로 투자하는 듯 했죠. 아들은 자기 자취방에서 매일 컴퓨터 세대를 켜놓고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제 아들이지만 가끔은 정말 저와 상관없는 사람 같다는 느낌이 들곤 합니다. 저를 엄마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길에서 만난 낯선 사람처럼 대해 많이 지치고 힘들어질 쯤이었어요. 그때 아들이 갑자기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부터는 엄마 약값 내가 낼게.
라고요. 그 말에 아, 얘가 돈을 어느 정도 벌었구나 싶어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 개월이 지나자 아들이 갑자기 자취방을 정리하고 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됐다고 하더니 하루 종일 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더라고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동안 모아둔 돈을 싹 다 날린 듯 했습니다. 그래서 자취방 빼고 나온 보증금으로 다시 돈을 굴린 것 같지만 그게 말처럼 쉽나요? 그럼에도 아들은 양심은 있는지 엄마 약값 내준다는 약속은 계속 지키더라고요. 아들이 컴퓨터 앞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며 씻지도 않고 밥을 제대로 먹지 않아 많이 야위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도중 아들이 갑자기 화를 내며 집 안에 있는 물건들을 마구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이론상 내 수익률이 이게 아닌데 뭔가 잘못됐어. 아씨, 어쭙잖은 것들 때문에.
그가 자신의 투자 수익률에 대해 불만을 터뜨리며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 코인인가 주식 같은 거 하지 마. 당장 그만두고 다시 회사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살아. 이렇게 돈 번다고 행복해질 거라 생각하니? 넌 기본부터 다시 배워야 해. 사람들과 어울리는 방법, 감정 조절하는 방법을 좀 배워. 알고 긴다는 사람들도 대부분 주식으로 패가망신하는데 좋은 대학 나와서 전업 투자만 하며 살겠다니 아깝지도 않니?
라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이미 괴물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를 지금 당장이라도 죽일 것처럼 노려보고 있었죠.
아, 엄마 약값만 안 내줬으면 지금쯤 그 돈 모아서 삼억은 벌었을 텐데.
심지어 약값을 지원하지 않았다면 더 많은 돈을 벌었을 거라며 저를 원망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두면 진짜 괴물이 될 것 같아서 저는 결국 컴퓨터 전원선을 가위로 잘라버렸습니다. 이 일로 아들과 저희 사이는 급격히 안 좋아졌죠. 그 이후 아들은 금전적 지원을 중단했고 저는 돈이 없어 더 이상 약을 구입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시 건강 상태가 나빠지기 시작했고 길을 걸을 때 갑자기 주저앉는 일이 잦아졌으며 식은땀을 많이 흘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거의 반년 동안 아들과 말도 안 하고 지내며 몸도 많이 지쳐갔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갑자기 사과하는 겁니다.
엄마, 그동안 죄송했어요. 엄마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차트 분석에만 몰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대로 잘 안 되네요. 이제 투자금도 없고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없어요. 앞으로는 엄마한테 잘할게요.
라고 하면서 제 손을 잡았어요. 이 자식이 이제야 정신을 차렸구나 싶어 정말 기뻤습니다. 다음 날 아들이 나서서 집안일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대뜸 저에게 가을이니 같이 등산을 가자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다리가 아파서 산보다는 공원을 산책하면 좋겠다고 얘기하니
엄마, 제가 사실 정말로 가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올라가기 힘드시면 제가 업고서라도 올라갈게요. 네?
아들은 꼭 가야 할 이유가 있다며 저를 설득했죠. 얘가 웬일이지 싶다가도 저와 화해하고 싶어서 계속해서 노력하는 걸 보니 마음이 동했습니다. 아들과 함께 오랜만에 등산을 하니 유난히 다리에 힘도 잘 들어가고 아프기 전에 몸으로 돌아간 것 같았죠. 해 질 역쯤에 산에서 하산하려고 하는데 반대편으로 내려가자더군요. 그쪽은 깊은 낭떠러지였어요. 아들에게 이 길이 맞냐고 묻는 순간 아들의 눈빛이 다른 사람처럼 확 바뀌는 것이 아니겠어요.
엄마, 나 이성적인 거 알지? 많이 고민해 봤는데 이렇게 살면 희망이 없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하자면 아픈 엄마를 계속 모시고 살 자신이 없어. 그리고 약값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돈, 그로 인한 수익률 등을 계산해 보면 말이야. 엄마 때문에 십억 가까이 손해를 입은 것 같아. 아무튼 엄마, 정말 미안해.
라며 저를 낭떠러지로 밀어버렸어요. 순간 너무 놀라 소리치려 했지만 목소리가 안 나왔고 곧바로 절벽 아래로 떨어져 기절했습니다. 떨어지면서 온갖 생각이 다 들었고 슬픔이 밀려와 눈물이 났습니다. 이대로 죽는구나 싶어 정신을 잃었고 무한한 흰 공간에서 혼자 걷는 꿈을 꾸었죠.
그때 저 멀리서 환자분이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몇 번의 환자분 소리가 들리더니 순간 눈이 떠졌습니다. 제 앞에는 간호사와 의사가 서 있었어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등산하던 사람이 절벽 아래에서 저를 발견해 신고했다고 해요. 크게 다쳐서 의식을 잃은 채 오 개월간 병원에 누워 있었고 최근 몇 달 전부터 조금씩 손발에 자극을 줄 때 반응이 보이기 시작하다가 그제야 깨어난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눈만 깜빡일 수 있고 몸은 전혀 움직여지지 않았어요. 저는 다 생각할 수 있는데 몸이 전혀 움직여지지 않아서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러다가 제 사고에 대한 경찰 조사에서 아들의 충격적인 계획을 알게 됐죠. 아들이 경찰에게 이렇게 진술했다고 해요. 어머니와 함께 산을 갔는데 어머니는 힘들어서 먼저 하산하고 자기는 좀 더 올라가겠다고 했다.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가 다 되어서 연락을 못했다. 그래서 어머니는 먼저 집에 간 줄 알았다. 어머니가 절벽에 떨어진 줄은 꿈에도 몰랐고 너무나 충격적이다 라고요. 저를 밀어 죽이려 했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할 수 있는지 어이가 없어서 너무 화가 나고 눈물이 났습니다. 아들의 원래 계획이 절 실족사로 보이게 해서 보험금을 받으려 했던 것 같습니다. 아들은 계획대로 되지 않자 병실을 찾아왔어요.
엄마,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해? 나 진짜 엄마 때문에 너무 지치고 힘들어. 이제 나 좀 그만 괴롭히고 제발 떠나줘.
아들 목소리에 안간힘을 써서 눈을 떠 노려봤지만 아들은 아무렇지 않게 제 호흡기를 떼는 겁니다. 그 순간 또 한 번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어느 순간 몸에 전기가 오는 것처럼 느껴지더니 갑자기 몸이 움직여졌어요. 눈도 떠지더라고요. 그러자 간호사들이
환자가 깨어났습니다, 선생님.
하며 외쳤습니다. 저는 근육이 퇴화하여 앉을 수 없었지만 몸을 조금 일으켜 그간 있었던 일을 전부 말해버렸습니다.
선생님, 저를 이렇게 만든 건 제 아들입니다.
알겠습니다. 곧 형사가 올 테니 무리하지 마세요.
몇 년 동안 몸을 움직이지 못했던 탓에 흥분하면 혈압이 높아져 피가 터질 수 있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다시 머리를 베개에 뉘었습니다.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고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지만 형사님이 오시면 아들을 위해 자백해야겠다고 결심했죠. 그러던 중 형사가 찾아와 믿지 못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 은행 계좌에 수백억이 들어있고 이에 관련된 조사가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되물으니 아들이 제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을 동안 투자 관련 설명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좋은 학벌에 좋은 기업 출신이라는 스펙으로 일 년 안에 큰 수익을 만들어준다고 많은 사람을 꾀었죠. 그 돈으로 코인에 투기해서 엄청난 수익률을 올린 겁니다. 그 사람들한테 다 돈을 돌려줘도 남을 만큼 말입니다. 일 년 만에 수백억의 졸부가 된 아들은 나중에 세무조사가 나올 것을 대비해 차명계좌인 제 계좌로 돈을 이체해둔 것입니다. 이후 아들은 더 많은 투자자를 모아 판을 크게 키웠는데 엄청난 손실을 봐 잠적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결국 아들은 경찰에게 잡혀 구속되어 감옥에 가게 됐고 형사는 제 계좌의 돈이 범죄 전에 번 돈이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환수할 수 없고 과태료만 아들 이름으로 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혼수 상태에 빠져 있던 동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수백억의 부자가 된 것입니다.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 아들이 진짜 그런 일을 저질렀는지 몇 번이나 물어봤죠. 솔직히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들이 언젠가 큰 문제를 일으킬 것 같다고 생각은 했어요. 아들이 자기 머리만 믿고 다른 사람을 깔보는 태도 때문에 언젠가는 큰 사고를 칠 것 같았거든요. 저는 사죄하고 싶었고 또 아들이 처벌을 받기를 바랬죠. 이제 엄마라는 이유로 아들을 감싸줄 생각도 없었고 아들도 자기 잘못에 대해 책임져야 했어요. 저는 형사에게 제가 겪은 일들을 모두 말해주었습니다. 저를 절벽 아래로 밀고 제 산소 호흡기를 뺀 사람이 바로 우리 아들이라고 말했죠. 제 증언을 듣고 몇 날 며칠이 걸려 그를 뒷받침하는 증거를 모은 형사는 아들을 살인 미수로 고소했고 결국 아들은 기소되어 또 다시 재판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몇 달 동안의 재활 훈련으로 다시 걸을 수 있게 된 저는 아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아들이 저를 보자마자
뭐야, 어떻게 깨어났어? 엄마, 내가 다 설명할게. 내 말만 들어. 그리고 엄마 통장이나 엄마 명의의 돈은 절대 건드리지 마. 다시 나가서 사업해야 하니까. 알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결국 화를 참지 못했죠.
너 정말 미쳤구나. 돈 때문에 엄마를 절벽에서 밀치고 산소 호흡기까지 떼놓고 겨우 깨어난 엄마한테 가장 먼저 하는 소리가 돈이야? 너는 일말의 가책도 못 느끼는구나. 이제 너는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야. 도대체 왜 그렇게 괴물이 된 거니? 내가 혼자 널 키웠다지만 세상엔 혼자서도 잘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너는 책임을 져야 해.
엄마는 이 돈으로 피해자들을 전부 보상할 거야. 나머지는 내 약값으로 쓰고. 그러니 세상에 나올 생각 말고 몇 년 더 그곳에 있어. 그곳에서 정신 좀 차려라.
그런 제 말을 듣고 아들은 눈이 뒤집혀서 당장이라도 저에게 해코지하려는 시늉을 했습니다. 시끄러운 소리가 나자 교도관이 와서 아들을 다시 감옥으로 데려가고 저는 쓸쓸히 그곳을 떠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제 이름으로 된 모든 돈을 인출했습니다. 상상도 못한 액수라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최대한 진정하고 아들이 투자 사기로 인해 손해를 본 사람들의 명단과 피해 금액을 판결문에서 확인했죠. 그 후 저는 그 사람들에게 돈을 한 푼도 빠짐없이 돌려주었습니다. 그 중에는 슬프게도 삶을 포기한 분도 있었고 이 사건으로 건강이 악화되어 병원에 계신 분도 있었습니다. 제가 괴물을 키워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줬다고 생각하며 사죄하는 마음으로 모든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남은 돈은 여전히 엄청났습니다. 제가 이 돈을 가지고 있으면 아들이 출소 후 저를 위협할까봐 변호사와 상의한 끝에 사회적 단체를 설립해 모든 돈을 아예 법인 소유로 돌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도 함부로 이 돈을 못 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매달 일정한 금액을 미혼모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만들었습니다. 제가 평생 쓸 생활비와 치료에 필요한 약값을 빼고 남은 모든 금액을 이렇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들은 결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으며 모두 항소한 상태입니다. 적어도 반평생을 감옥에서 지낼 것 같습니다. 솔직히 엄마로서 아들을 고소할지 말지 고민도 했지만 아들이 갑자기 변할 것 같지도 않고 돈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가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 아들이니까 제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니깐요. 마음 한편이 헛헛하지만 제 돈으로 인해 삶의 희망을 찾은 사람들로부터 감사의 편지를 받을 때 다시 삶의 의미를 느낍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님, 몸고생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들분의 그 뛰어난 두뇌를 좋은 일에 사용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는지 진심으로 안타깝습니다. 현명하시고 성품이 좋으신 어머니를 닮았다면 좋았었을 텐데요. 앞으로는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행복한 여생 사시길 바랍니다.